나와! 빨리 나! 빨리 나와라! 셋. <laughs> 네, 여러분. 아, 네. 오늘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아, 오늘 너무 아쉽지만요.
아까 진짜 재밌었어요.
이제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이제 이걸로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지금 찰떡같이 또 알아차리시고 다들 카메라를 꺼내고 계신데요.
아, 이거 아니야?
맞습니다. 지금 저희 포토타임이 있어서요. 저희 세 명의 모습을 예쁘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이렇게 서 있는 게 좀 심심한 것 같아서 좀 이렇게 저희가 네, 저부터 앉을까요?
네, 뭐 저희가 앉아서 먼저 형 먼저. 네.
네, 이렇게 하고 한 명이 바닥에 앉았으면 좋겠고 너는 여기 서 있고.
앉고 저는 공중에 이렇게.
<laughs> 자, 해서 여기 오른쪽 여기도 봐줘. 여기 이쪽.
어떤 컨셉인가요?
우리 약간 하이틴 느낌?
하이틴 스타.
아, 알았어.
약간 손 여기 목에 두르고 이런 느낌.
가운데
하이틴 스타.
완전 하이틴. 왼쪽. 아, 왼쪽 하고 싶어. 자, 이제 바꿔서 너가 앉고 내가 이렇게.
하이틴 스타.
자, 이쪽부터 오른쪽, 센터.
왼쪽.
자, 왼쪽.
왼쪽.
바꿔서.
숨이 턱턱 막히네요.
자, 그러면 준이가 이제 바닥에 앉고.
하이틴 스타.
오케이. 이게 오른쪽부터 오른쪽 왼쪽부터.
센터.
센터. 너네 친하게 하고 있지? 오늘 뭐 같이 처음 해본대요.
컨택 한번 해봤어요.
네. 왼쪽. 왼쪽.
치명, 치명, 치명.
오케이.
잠시만. 귀여움 잠깐 버리자. 아이씨라고 하신 것 같은데. <laughs> 아이씨.
자, 네. 포토타임.
끝났어.
이렇게 끝. <laughs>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 세 명이서 오늘 무대를 꾸며봤는데요. 오늘 준이 어땠어요?
저는 컨셉을 잡고 천천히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해서 떨리지가 않았습니다.
네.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너 마지막이라서 그래.
저 저번 주에 못 보셔서 그랬을 거예요. 죽을 뻔했어요. 저.
아, 오늘 컨셉을 잡고 했더니 정리가 되었다.
오늘은 아예 180도 달라진 박준휘의 모습으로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와.
<laughs> 그럼 민수 어땠어요?
저는 저번 공연 때도 엄청 긴장했고 이번 공연에도 엄청 긴장했고 왜 자꾸 저한테 첫 번째로 주시는지 일단 골든에이지
네. <laughs>
꼴래요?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대표님 말씀 많이 들은 것 같은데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일단 이 어려운 시국에 이렇게 콘서트를 통해서 저희 개인의 이야기를 관객분들에게 들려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 거기에 또 포함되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이네요.
음.
앞으로 남은 두 번도 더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는 사실 처음에 이거 콘서트 한다고 했을 때 그냥 뭐 모여서 노래하고 이런 건가 보다라고 좀 생각했었는데 저 좀 이거 재밌는 것 같아요. 바톤 콘서트. 뭔가 이렇게 같이
아니 왜냐면 나는 아까 형 노래 때 나왔을 때가 너무 재밌었어.
<laughs> 맞아.
내 순서 때보다 <laughs> 그게 더 재밌었어.
아, 나 너무 재밌었어.
아, 찬이 형 뭐 하는 거야? 나와 지금 준이 안 돼.
기저귀 차고 왔다고 <laughs> 막 이랬는데 아, 너무 재밌고 또 저랑 같이 작품 같이 했었던 동생들인데 이런 데서 또 만나가지고 이렇게 잠깐이나마 컨택할 수 있어서 되게 재밌었고 또 여기 작은 공간에서 제 노래랑 또 우리들 얘기에 귀 기울여 주시고 이렇게 들어주시고 해서 너무 특별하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바톤 콘서트는요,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 앞으로도 계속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도 또 아직 남은 회차들이 있으니까 끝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피날레로 마지막에 남을 사람을 가위바위보로 정하고, 그 사람의 독무대를 보면서 <laughs>
가위바위보예요?
아, 그러면 지는 사람 말고 그냥 이기든 지든 한 명이 남는 걸로 한 번에 빠르게.
가위바위보를 해야죠. <laughs> 네. 아, 한 번 해야 돼.
6시까지 관객분들 퇴장해야 되는데 아직 10분이나
아, 그러면 저 빨리 해야겠구나.
빨리 돼.
가위바위보 빨리
남았어요.
자, 그러면
해야겠다.
8분 남았어요. 그럼 8분 채우는 거예요?
오케이, 그냥 아무나 이기든 지든.
짰지?
아니요, 안 짰어요. 빨리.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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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 내면 술래!
빨리 빨리 아니야.
짰잖아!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아!
야!
똑같은 거네.
바보. 아, 그랬냐?
이거 짜면 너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제가 걸렸잖아요, 지금.
근데 이거 걸렸잖아. 음악 주세요.
아, 딴 거 한 사람이 하는 거야?
여러분 조심히 가세요.
끝까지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끝까지 6시까지 끝까지 노래 나올 때까지 저는 포즈를 열심히 취하면서 저는 전혀 긴장되지 않습니다. 네. 긴장되지 않습니다. 네. 노래가 참 발랄하네요. 네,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앞으로도 이런 바톤 콘서트 열심히 준비해서 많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훈장 올리겠습니다. 조심 들어가세요. 안녕.